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 오늘 로지에서 또 공지가 떴더라고요. 뭐 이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뭐 그거 진행하는 것처럼 이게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로 뭐 한다는 건지 안, 안 한다는 건지 그냥 계속 간보는 건지, 아휴, 답답하네요. 뭔가가 카카오처럼 모두 다가 그냥 이십 퍼센트를 받되, 수수료 이십 퍼센트를 받되 마일리지 개념이라는 걸 없앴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돈에서 뭐 콜이 안 잡히면 기사한테 좀 더 챙겨 주어서 카카오처럼 그렇게 하든, 아니면 그냥 수수료 인하를 하든, 뭐 인하까지도 필요 없어요. 지금도 수수료 말고도 저희는 내는 게 더 많잖아요. 보험료도 있고 고용보험료도 있고 뭐 이것저것 빠져나가는 것들이 많은데 수수료까지 높여버리면은 그게 뭐 건당으로 보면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한 달로 치면은 어마무시한 거잖아요. 좀 답답하네요. 뭐 우리가 목소리를 낸다고 해서 뭐가 바뀔 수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그래도 저는 뭐 제 목소리가 뭐 어느, 어느 정도의 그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반대입니다. <laughs> 무조건 반대고요. 어쩔 수 없이 뭐 그게 진행이 되는 게 있다고 하면 저는 그때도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이십일 퍼센트 이상 되는 콜은 타진 않을 거예요. 그냥 그 업체들 그냥 영상 잘 만들어서 그냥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업체들이 이렇게 한다. 개들, 에? <laughs> 기사들 피 말려 먹는 이 얘네들 진짜 이런 업체들이다. 그냥 영상으로 그냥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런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기분이 안 좋습니다. 뭐 철회한다고 했다가 또 오늘 공지가 또 올라왔다가 참나. 자, 그건 그거고, 자, 오늘 또 한번 신나게 달려봐야죠. 제가 지금 가는 곳은 첫 콜을 잡아서 가고 있습니다. 첫 콜은 여기 이렇게 산을 넘어가면은 오전동이 나와요. 오전동 내려가는 쪽부터 이렇게 먹자가 좀 몇 개가 있는데 거기서 미꾸라지탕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오늘 콜이 한 열 몇 개가 올라오네요. 계속. 지금은 다 빠진 것 같은데 진짜 계속 올라왔어요. 뭐 인천, 김포, 뭐 은평, 뭐 신사동, 서초 뭐 다 올라오는 게 수원 뭐 올라오다가 그 중에 하나를 저는 잡았습니다. 저는 평택 가는 콜을 잡았고요. 평택 세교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손님한테 가고 있고, 이게 너무 많은 콜이어가지고 전화 연결도 잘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통화해가지고 간다고 하니까 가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착하면 다시 연락 달라고 해서 알겠다고 했습니다. 어, 평택 세교동, 평택 자체를 제가 좀 오랜만에 내려가는 것 같아요. 뭐 계속 위쪽이나 뭐 요렇게 올라 라인이 형성이 됐다가 오랜만에 평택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자, 평택 내려가서 오늘 비 소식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요리조리 하여튼 잘 타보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콜 평택 세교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슈! 아, 비가 겁나 와요. 아, 들어가세요. 네, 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육 분이고요. 여기 지금 세교동에 도착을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어디로 이동을 할 수가 없어요. 어, 여기 바로 오백 미터 앞에 콜 하나 떴는데 오백 미터도 갈 수 없어요. 이거 백 미터도 못 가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일단은 비 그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잡을 만한 콜들이 있는데 갈 수가 없네. 아, 비가 오니까 어딜 가질 못하네. 제가 우산도 오늘 안 갖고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더더욱 어딜 가질 못해. 지나가는 비 같았는데 꽤 오네. 맘 편히 대기해 보겠습니다. 아, 어디 앉아있을 때라도 있으면 좋은데. 그래, 요런 거 타고 싶은데 지금 비 때문에 갈 수가 없다. 팔백 미터를. 나도 가고 싶다. 잡았다. 이건 가야 돼. 자, 이거 손님하고 거리가, 손님하고 거리가 사백 미터거든요. 이거 비 맞고 갈게요. 답이 없어. 아, 너무 많이 오는데? 아, 네, 제가 근처에 있긴 한데 비가 와가지고 지금 못 움직이고 있어서 조금만 있다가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아, 콜은 잡았는데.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여덟 시 사십이 분이고요. 지금 여기서 사백칠십 미터 떨어져 있는 콜을 잡긴 했거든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손님한테 전화해서 제가 지금 비 때문에 움직이질 못하고 있다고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얘기는 했거든요. 비가 한번 멈춰줄 때, 조금 약해졌을 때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우산이라도 갖고 왔었으면 되는데 우산도 안 갖고 왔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답이 없어요, 지금. 비가 살짝 멈춰줘야 돼요, 이거는. 그래야 가능한 이동이 가능해요. 아, 콜 잡지 말 걸 그랬나? 방금 콜 잡았을 때는 살짝 비가 약해졌었거든요. 그래서 사백 미터, 사백오십 미터면은 괜찮겠다, 갈 수 있겠다 그랬는데 갑자기 통화하는 사이에 비가 막 쏟아져요. 이러면 곤란하다. 어, 지금 또 다시 약해진다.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아, 우산이라도 갖고 올걸. 우산 갖고 올까 말까 막 고민했었거든요. 이 정도 비 가도 될까? 가자. 일단은 비를 피하고, 오, 도착 도착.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이십오 분이고요. 저는 여기 망포초등학교 쪽 망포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그 천안 가는 게 육만 원에 떴는데 안 잡았어요. 천안 쪽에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안 잡았고, 올라가는 거나 뭐 그런 쪽으로 봐야 되는데 하남 미사, 아, 그쪽도 비가 올 것 같은데, 아, 갑자기 비가 내려가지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이십칠 분이고요. 저는 바로 그 서구동에서 안산 들어가는 콜 잡았습니다.
손님하고 거리는 이 킬로미터인데 이게 금액대가 어, 너무 잘 나왔어요. 콜마너에서 사만 사천 원에 떠 있던 건데 카카오에서는 엄청 포인트로 많이 챙겨주네요. 아, 출발지까지 왔는데 전화를 계속 안 받네. 아씨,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와, 서구동까지 왔는데. 네, 일단은 여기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카카오 취소를 했고요. 어, 지금, 아, 짜증난다. 내손동 가는 걸 잡는 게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 잡자. 내꺼. 진상한테 걸린 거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여기가 그 삼성 있잖아요. 삼성 건너편에 있는 먹자 라인인데 여기가 먹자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콜이 잘 나오는데 저는 여기보다 조금 더 들어가는 쪽, 저쪽으로 가면은 저기도 요즘에 잘 뜨는 라인이더라고요. 여기서 한 팔백 미터 떨어진 곳인데 거기서 내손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어, 뭐야? 아, 아, 콜 취소됐어 또. 씨. 뭐지? 아, 오늘 왜 이러지? 두 번이나 취소당하네. 아, 내손동 왜 취소시킨 거지? 아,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다 버린다고? 아, 다시 아까 그 먹자 라인 있죠? 삼성 맞은편 쪽에 먹자 쪽에서 도마교동 가는 게 사만 원에 떠 있었거든요. 지금 갑자기 오만 원 돼가지고 그냥 잡았습니다. 도마교동으로 갈게요. 도마교동 가면은 거기서 바로 도마교동에서도 콜이 나오긴 하지만 안 나오면은 저쪽으로 빠질 거예요. 그, 그 당산, 당, 당정동 쪽으로 빠질 거면 빠지면 됩니다. 손님 바로 요 앞에 있어서 한 삼백 미터, 이백 미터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요 앞에 다 왔네요 벌써. 도마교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이십육 분이고요. 도마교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제가 대야미역 쪽인지 알았어요. <laughs> 착각을 했네요. 대야미역 쪽인지 알고 생각하고 있다가 오는 길에 보니까 도마교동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여기서 어떻게 하지 하는데 지금 일단은 건건동에서 천천동 가는 게 이만 오천 원 떠 있는데 그거 말고 의왕 삼동, 의왕 삼동에서 동두천 가는 게 칠만 원까지 올랐어요. 원래 육만 원이었거든요. 이거 칠만 원도 안 가요. 왜냐면은 한 시간 넘게 걸리기 때문에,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금액대가 안 맞아요. 그러면은 지금 탈만한 콜이, 아, 탈만한 콜이 없는데? <laughs> 제가 원래 그 대야미역 쪽인지 알고 당정으로 빠질 생각을 했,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가기에는 조금 멀고, 어, 의왕 삼동으로 들어갈지 아니면 그냥 건건동 들어가서, 어, 그것도 빠졌네. 아, 동두천이 한 구만 원 됐습니다. 잡는데 칠만 원은 너무 싸다. 아, 이러면은 곤란하지. 일단은 저는 당정역 쪽보다는 의왕 삼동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쪽 가서 콜을 잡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 그러면 일단은 의왕 삼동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 여기 도마교동에서 분당 미금역이 하나 떴거든요. 삼만 원에. 아, 근데 이거 금액이 너무 싸요. 이 가격엔 제가 못 가요. 사만 원은 줘야지. 빠졌네. 근데 역시 카카오로 빠, 카카오로 뜨면은 바로 사라져요. 근데 바로 여기 삼백 미터 거리에 뜬 거여서 나쁘진 않았는데, 아, 삼만 원은 조금 애매했습니다. 삼만 오천 원이었으면 내가 조금 고민했겠, 어, 잡았겠다. 사만 원까지 원래 바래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한 삼십오 분에서 삼십팔 분 정도 걸리는 거리다 보니까. 근데 잡는 게 원래 맞긴 맞아요. 자, 일단은 저는 일단 그거 버렸으니까 의왕 삼동으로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삼십칠 분이고요. 저는 여기 그 의왕 삼동으로 나오다가 콜을 잡았습니다. 어, 저기 당정역 쪽에서 그 동탄 가는 콜이고요. 동탄 목동 가는 콜이고요. 원래는 사만 원부터 떠 있었는데 뭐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됐는데도 안 빠지더라고요. 근데 저도 잡을 생각이 없었는데 저쪽으로 갈 생각이었거든요. 저는 다른 콜을 보고 있었거든요, 계속. 그래서 다른 콜을 보고 있다가 아, 어떻게 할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얘가 오만 오천 원이 딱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잡았습니다. 손님하고 거리는 한 삼 킬로미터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손님한테 한 십 분 정도 기다려 달라고 얘기했고요. 어, 가는 길이 조금 뭐 제가 맨날 다니던, 옛날에 다니던 길들이어 가지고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손님한테 가서 화성 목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삼 분이고요. 여기 지금 동탄 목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은 완료 처리하고, 지금 조금 먼 곳에 있긴 한데 방교동 쪽에서 수지 성북동 가는 콜이 떠 있거든요. 삼만 오천 원, 이게 삼만 원이었는데 삼만 오천 원까지 올랐고, 봉담 가는 것도 방교동에서 삼만 원이었는데 삼만 오천 원까지 올랐거든요. 이거를 잡을까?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칠 분이고요. 그 성북동 가는 게 방교동 쪽에서 뜬 콜인데 그거 잡았습니다. 나이스! 손님하고 거리는 사 킬로미터예요. 사 킬로미터 해가지고 뭐 오래 안 걸립니다. 어차피 통화하면서 벌써 많이 왔어요. 가까이 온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빨리 가가지고 성북동 어딘지는 안 적혀 있었어요. 그냥 성북동이라고만 적혀 있었는데 뭐 성북동이 거기서 거기죠 뭐. 쉬지 않고 이제 타야 됩니다. 어우, 목이 너무 아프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사나이님들 성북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성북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네요. 여기 오는데 십오 분 찍히네. 자, 평택 가는 게 육만 원짜리 하나 있고, 그 다음에는 탈만한 게 없네. 탈만한 게 없어요. 사나이님들, 어, 여기는 지금 성북동인데, 어, 추가 콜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저는 여기서 천천히, 저는 상현동 쪽으로 해가지고 동천동 쪽으로 해가지고 일단은 라이딩 복귀를 조금씩 하고 있어 볼까 합니다. 그쪽이 나은지 아니면은 수원으로 들어가서 가는 게 나은지. 여기가 위치가 좀 애매해 가지고, 아, 집 가는 거 하나만 떠라. 복귀콜 하나만 시원하게 떠주세요. 자, 사나이님들, 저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마무리를 할게요. 추가 콜을 잡게 되면은 그거는 스샷으로 남겨놓도록 하고요. 어, 저도 지금 그 로지가 어떻게 되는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저도 사, 저희 홀인원 대리운전 실장님한테 한번 여쭤보고 정확한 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하는 것도 신경 쓸 게 많은데 쓸데없는 시 신경 쓸 거를 계속 만들어 버리니까 감정노동이 심해지네요. 자, 사나이님들, 일단 우리는 필드에서 열심히 일하는 게 우선인 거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라이딩에서 복귀하면서 추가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자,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올게요. 안녕. 고고! 가자!
Ayo 친구, 저 여자 좀 봐. 엉덩이 신난 거 봐. 자꾸 깜찍해. 오늘 물 좋네. 다 내 스타일이네. 여기 아가씨들 모두 다 매끈해. 이리로 와봐, 내 손을 잡아. 두려워 마라, 신나게 놀아. Sexy I like it, 네 허리 like it, 상큼한 like it, 귀요미 like it, that that that's more like it.